진심으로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늘 열망대로 하셨으니 약속을 지키실 수 있도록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우리 오빠들은 뭘 할 줄 몰라.
그년이 옷을 요번에 초라하게 입고 입고 왔어. 완전히 정신이
머리 완전 단발떼기야. 바람이 불어가지고.
아니, 무릎 꿇러 갔어요. 죽인다 하니까 저것들이.
옛날에
아유, 공보차가 뭐야?
다 같이 구호를 외치면서
저 뒤에 뒤에서 공보차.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국 퇴진, 문재인 퇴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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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퇴진.
넓게 넓게 쓰세요. 넓게 넓게. 그리고 두 줄 세 줄로 많은 것처럼 두 줄로 이렇게 맞춰가지고 넓게 넓게 쓰세요.
넓게 넓게.
평생을 불법, 부정, 부도덕, 위선으로 살아온 조국이 법무장관 웬 말이냐? 조국은 즉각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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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회 청문회에서 사회주의자로 공언한 조국은 자유민주 대한민국의 법무장관 자격 없다! 즉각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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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임명 강행하는 문재인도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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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은 허위 인천증명서 세 개가 컴퓨터에 나와도 고등학생 인천증명이 별것 아니라고 뻔뻔하게 말하며 보통 선량한 국민들의 마음을 다 파니고 있다. 조국은 법무장관 자격 없다. 즉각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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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은 거짓말로 일관하면서도 자기는 거짓말한 적이 없다고 뻔뻔하게 말하고 있다. 조국은 법무장관 자격 없다. 즉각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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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은 자택 압수수색 검사에게 전화하여 형법상 직권남용죄를 저질렀다. 조국은 법무장관 자격 없다. 즉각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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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러가라!
평생을 불법, 탈법, 부정, 무도덕, 위선으로 살아온 조국이 우리 선량한 국민의 법질서 수호를 책임지는 법무장관이 웬 말이냐. 조국은 즉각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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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임명 강행하는 문재인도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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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은 국회 청문회에서 사회주의자를 공언한 자이다. 자유민주 대한민국에서 사회주의자 법무장관이 웬 말이냐. 조국은 법무장관 자격 없다. 즉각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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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세대에서 왜 조국 관련, 아들 관련 학과의 면접증명서만 몇 년치가 몽땅 사라지느냐? 왜 조국 관련해서는 이달도 한 사람이 없고 우연만 겹치고 모든 서류가 행방불명이냐? 조국은 탈법을 일삼는 자다. 불법, 탈법, 조국은 법무장관 자격 없다. 즉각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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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퇴진 문재인 퇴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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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국 퇴진! 조국 퇴진 문재인 퇴진! 조국 퇴진 문재인 퇴진! 조국 퇴진 문재인 퇴진! 조국 퇴진! 문재인 퇴진! 조국 퇴진! 문재인 퇴진! 조국 퇴진! 문재인 퇴진! 조국 퇴진! 문재인 퇴진! 조국은 자택 압수수색에서 담당 검사와 불법으로 전화하여 형법상 직권남용죄를 저지른 자다. 조국은 법무장관 자격 없다. 즉각 물러가라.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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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사를 공정히 하도록 하겠다. 수사 보고도 받지 않겠다. 말만 건지라더니 검사와 통화가 웬 말이냐. 조국은 법무장관 자격 없다. 즉각 물러가라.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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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국민이 모두 정신병이 걸릴 지경이다. 화가 나고 상식이 뒤집어지게 만드는 조국은 법무장관 자격 없다. 즉각 물러가라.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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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주의자 공언하는 법무장관이 자유민주 대한민국에서 웬 말이냐. 조국은 법무장관 자격 없다. 즉각 물러가라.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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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으로는 정의, 진보, 공정, 좋은 말은 다 갖다 쓰고 남에게는 그렇게 가혹한 잣대를 들이밀더니 자기와 가족의 삶은 수십 년이 불법, 탈법, 부정, 부도덕, 위선으로 가득 차 있는 삶이었다. 조국은 법무장관 자격 없다. 즉각 물러가라. 물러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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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호를 외치겠습니다. 조국 폐지! 문재인 폐지! 조국 폐지! 문재인 폐지! 조국.